안녕하세요, 콩콩아저씨입니다. 이번 영상은 필드보스 봉여지 시련 공략 영상입니다. 도전과제 다섯 개 이상을 달성하여 트로피 일러스트를 얻는 것을 목표로 한 공략이니 이 부분 참고 바랍니다. 우선 처음 시작 시 봉여지 앞으로 빠르게 가줍니다. 시작 시 앞으로 가줘야 봉여지가 이 타 후 패링 가능 강공격을 하고 다시 패링 가능 강공격을 하는 패턴을 확정적으로 하기 때문에 요거를 노려주면 좋습니다. 두 번의 패링을 성공 후 대나무로 공격하는 비결로 추가타를 넣어준 뒤 빠르게 회피로 근접 연타 공격 패턴을 불러줍니다. 요 연타 공격은 첫 타는 맞더라도 두 번째 타격은 무조건 패링하거나 피해주셔야 추가 연타 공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. 공중에 떠올랐다가 날아오는 공격의 경우 노란 불빛이 나오면서 소리가 나는 순간에 빠르게 회피를 눌러줘야 피할 수 있습니다.
你的钱我收下了。
앞으로 두 번 찌르면서 전진하는 공격이 나오면 삼 타가 처음 시작할 때 보는 공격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바로 패링을 하러 가줍니다. 쫄병이 나와서 수구를 지키는 거는 비결로 빠르게 잡아주면 됩니다. 멀리서 장풍 쏘듯 원거리로 공격하는 기술은 첫 타를 패링 성공해주셔야 추가 타들을 그에 맞춰 패링하기 쉽습니다.
送上门的钱不要白要。
공을 크게 휘두르며 사 연속 공격하는 기술의 경우 마지막 네 번째 공격이 박자가 살짝 다르니 이 부분을 신경 써주시면 저랑 다르게 전부 패링하실 수 있을 겁니다.
이상 필드보스 봉여지 시련 공략 영상이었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